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도 오늘부터 지금 조금 전에 유튜브에 보니까 20대 여학생이 나와가지고 말 잘하기 위해 가지고 무편집으로 영상 찍는 거 봤는데, 저도 이제 앞으로 무편집으로 한번 이제 말을 무편집으로 해가지고 계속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사이고 사이야 이게 실력이 늘지. 이 계속 뭐 대본 보고 하고 하다 보니까 이거 뭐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닌데 이거. 그래서 이제부터 그냥 대본은 쓰되 그냥 무편집으로 그냥 나오는 대로, 지금까지 제가 스피치 공부 8년을 했는데 지금 8년 했는데 이 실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 잘하는 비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을 잘하려면 첫째로 말에는 힘이 있고 말은 나를 대변하는 대변인이고 인생을 바꾸려면 말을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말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 신, 언, 서, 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하거든요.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 사회적인 동물. 사람은 유전자 DNA가 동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첫째 가장 먼저 많이 보는 게 사람의 몸, 신. 그 다음 많이 보는 게 말, 언, 그 다음 걸, 그 다음 판, 판단력. 이걸 많이 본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외모가 뛰어나지 않잖아. 하드웨어가 별로 안 좋잖아요. 소프트웨어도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이 말이 가장 외모 다음으로 많이 써먹잖아요. 가장 많이 써먹는 게 우리가 외모잖아. 딱 보는 순간 외모잖아요. 그 다음 말 많이 써먹는 게 말이잖아요. 그 다음 뭐 돈도 있고 글도 있는데 우리가 돈보다는 직업보다는 글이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올바른 사람 판단하는 기준에는 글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 다음 판단력 이런 게 센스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말을 저는 8년째 공부하고 있는데 이 8년을 공부했는데도 야, 그냥 일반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거는 8년을 했기 때문에 실력이 많이 늘어가지고 요령이 생겼단 말입니다. 근데 이 유튜브는 또 말하는 게 또 달라. 계속 대본 쓰고 편집하고 여기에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막 관두고 싶고 하기 싫은데 그냥 일일 영상 찍는 마음으로 계속 무편집으로 말하는 연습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 가지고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 중에 무조건 제가 이 전도사, 이 법칙의 전도사, 홍보대사, 예찬론자, 나서려고 하는데, 스피치의 바이블, 스피치의 성경, 메라비언의 법칙, 이것이 말을 잘하는데 뭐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알면 일반인들은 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전문 강사나 아나운서처럼 말로 밥 먹을 거 아니면 메라비언의 법칙을 알면 됩니다. 메라비언의 법칙은 핵심 포인트, 우리가 말을 하잖아요. 그럼 표현력, 전달력, 호소력을 증가시키려면 이 우리 말에 이 제스처, 제가 지금 계속 제스처 쓰고 있잖아요. 제스처, 아이 컨택, 표정을 밝게 하고 아이 컨택, 자신감, 당당함, 패션, 외모, 이런 게 55%라니까요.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이걸 안 믿으면 여러분들만 손해입니다. 왜냐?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거든요. 몸을 보게 돼 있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 목소리. 제 목소리가 좋냐 안 좋냐, 이게 38%를 차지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은 계속 저는 이 관점으로 접근하거든요. 사람은 동물이다. 동물은 몸, 목소리 이런 거에 관심이 많지 말, 단어, 내용에는 관심이 없다. 메라비언의 법칙이 만들어냈잖아요. 말과 내용에 대해서는 단지 7%만 있다고 메라비언 캘리포니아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인 메라비언 박사가 주구장창 줄기차게 목이 쉬도록 외치는 거잖아요. 저는 이것을 빨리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이 말을 왕초보나 말을 잘하고 싶은 사람이 빨리 퀀텀 점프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한번 무편집, 한번 조금 전에 그 20대가 하는 거 보면서 무편집으로 한번 해봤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뭐 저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뭐 유튜브로 밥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8년 동안 배운 것을 여러분들에게 왕초보, 초보자들에게 알려주는 게 목적입니다. 다른 뜻 하나도 없고, 그리고 저의 그동안 배운 역량을 한번 실험해보고 싶다 이거지. 저는 제가 봤을 때 스피치 말하기로 일반인이 뭐 구독자 많이 모으고 조회수 많이 나오게 하는 것은 제가 지금 3개월 해봤는데, 이 뭐 도라미 타불 말짱꽝이 별로 이거에 사람들 대중적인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뭐 유명해지고 뭐 구독자 늘고 이런 거는 쉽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지 제 말 실력 늘리는 이런 개념으로 계속 접근하는 게 훨씬 저한테 이익인 것 같아. 이득이 없는 곳에도 이익이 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지배한다. 계속 보이지 않지만 이득이 없지만 꾸준한 평범함이 탁월한 비범함을 이긴다고. 계속 주구장창 줄기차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계속 주구장창 줄기차게 거듭 계속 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첫 번째 무편집 방송 몇 분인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